조세연과 지방행정연구원의 지역화폐 연구 결과는 왜 정반대? 행정안전부 산하 지방행정연구원의 연구 결과 지역화폐는 투입 예산을 뛰어넘는 부가가치를 만들고 상당한 소상공인 지원 효과를 냈지만 기재부 관할 조세재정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지역화폐는 완벽한 예산 낭비였습니다. 이런 결론의 차이는 연구 대상 기간과 연구 방향의 차이 때문입니다. 일. 연구 대상 기간. 조세재정연구원은 지난 구월 지역화폐는 예산 낭비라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는데 근거가 이천십에서 이천십팔 년도 자료였습니다. 그 기간은 지역화폐 정책이 본격 시행되기 전으로 발행액이 일천억에서 삼천억 정도에 불과했던 기간입니다. 지역화폐 발행액은 이천십구 년 삼조 이천억, 이천이십 년 구조로 십에서 삼십 배 폭발적으로 늘어났는데 이 데이터가 엄연히 존재하는데도 조세재정연구원은 이를 감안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삼월 이천십구 년 일에서 팔월 기간을 연구해 보고서를 냈을 때 지역화폐가 일조 팔천억의 발행 총효과 일 점 칠팔 배의 승수 효과를 거두었다고 결론냈던 지방행정연구원은 오늘 이천이십 점 일에서 십일월 자료를 근거로 지역화폐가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월평균 매출액 팔십칠만 오천 원 증가, 소비자 월평균 소비금액 이십구만 구천 원 증가, 이용자 칠십칠 퍼센트, 삼 개월 이내 전액 사용에 따른 경제순환 촉진 효과 등을 냈습니다. 조세연은 십구 년 말에 나온 중간 연구 결과임을 인정하면서도 최종 연구 결과도 아닌 중간 연구 결과를 연구 종료 구 개월이 지난 시점 이 차 재난지원금이 선별 현금 지급으로 결정되는 시기에 내놓았는데 그 시점을 택해 중간 결과를 굳이 발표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이. 매출의 수직이동은 무시하고 수평이동만 분석. 지역화폐는 수평적 매출 이전으로 타 지역 매출을 끌어오는 것이 주목적이 아니고 소비승수 효과가 적은 대형 유통 재벌로부터 소비승수 효과가 높은 골목 상권의 영세 소상공인으로 매출을 이전시키는 수직이동으로 매출 양극화를 완화시키는 것이 주목적입니다. 그런데 조세연은 경제 효과가 없다는 결론을 내려고 매출의 수직이동은 외면한 채 수평이동에 초점을 맞춰 경기도에서 소비가 늘면 서울에서 줄어들어 전국적으로 제로섬으로 상쇄되며 결국 발행 비용만 낭비한다는 황당한 논리를 펼쳤습니다. 이번 지방행정연구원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 일에서 시월 전국적으로 발생한 지역화폐의 부가가치는 이조로 정부 지원금과 발행 비용을 제한 실질 순증가분인 팔천억에 이릅니다. 매출액 증가율은 영세할수록 높아진다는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매출액 기준으로 저위, 중위, 상위를 나눌 때 각각 십삼 점 육 퍼센트, 십이 점 구 퍼센트, 구, 구 퍼센트 순으로 매출액이 증가해 양극화와 소득 불균형 해소에도 기여했습니다.
조세연은 지역화폐 사용이 인접 지자체의 경제 위축을 가져온다고 주장했지만 일 차 재난지원금이 지역화폐로 보편 지급된 이천이십 년 이 분기 판매 변화율을 보면 백화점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면세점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슈퍼잡화, 편의점 이 점 삼 퍼센트, 승용차 연료소 매점 이십삼 점 삼 퍼센트 등으로 나타나 지역화폐가 대형 유통사로부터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보호하고 지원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칠백만 명 가까운 인구가 자영업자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분들도 국가로부터 보호받아야 할 국민이고 경제 생태계의 토대를 이루는 분들입니다. 그러니 보수정당과 언론에서도 지역경제, 골목상권 보호의 필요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연구는 진실을 찾아 객관적이고 합당한 대안을 제시해야 하는데 연구를 빙자해 주장을 하고 정치행위를 할 때 우리는 이를 꼭 허가서라고 합니다. 기재부와 협의해 과제를 선정하고 연구를 진행하는 조세연의 지역화폐는 예산 낭비라는 연구 결과가 맞는지 행정안전부 산하국책연구기관으로서 지역화폐는 투입 예산 이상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소상공인 보호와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는 지방행정연구원의 연구 결과가 맞는지는 현장의 국민들이 체감으로 이미 판별하고 있을 것입니다. 대기업의 이익만을 대변하여 조세재정연구원 연구 결과는 대서특필하던 보수 언론, 경제지들이 같은 국책연구기관의 연구 결과임에도 지방행정연구원의 연구 결과는 거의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편적 지역화폐 지급이 경제 활성화와 양극화 완화, 소상공인 지원 효과가 크고 소상공인을 포함한 국민이 요구함에도 국책연구기관을 동원해 진실을 왜곡하며 보수 언론과 일부 정치인들이 선별 현금 지급을 주장하는 이유가 대형 유통기업의 이익 때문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공직이란 다주택 공직자 승진 제한. 주권자인 국민을 대리하는 공직자는 국민에 대한 무한봉사자이고 부여된 권한을 사익을 위해 남용해서는 안 되며 또 그렇게 오해받아서도 안 됩니다. 공직자는 연결성이 생명이고 질서 위반이나 불공정을 감시 시정하는 역할을 하는 공직자가 기득권자의 횡포에 부하 뇌동하거나 부정부패하면 나라가 망했던 것이 역사적 사실입니다. 온 국민이 부동산 투기에 나서고 부동산 폭등으로 집 없는 국민들이 좌절하며 자산이 많다는 이유로 금융이익을 독점해 비거주 다주택을 투기 투자수단으로 삼아 무주택자들을 상대로 불로소득을 취해 빈익빈부익부가 심화되는 나라는 미래가 없습니다. 주택 가격 상승은 분명 비정상이고 교정해야 할 국가적 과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의 부동산으로 돈 못 벌게 하겠다. 중산층을 위한 고품질 초장기 공공임대주택인 평생주택을 대량 공급하겠다는 말씀의 주택정책에 답이 있습니다.
정부 부처 관료들이 대통령님 말씀이 실현되도록 정책 의지를 가지고 완결성 높은 대책을 만들어내며 이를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지 못하게 하는 방법은 실주거용 주택은 보호하되 비주거용 투자 투기 주택에 대한 불로소득이 불가능한 부동산세제, 금융혜택 제한, 취득 억제 제도를 적절히 발동하면 됩니다. 로또 분양이 되어버린 공공택지상 주택을 로또 분양의 분양 광풍을 불러올 것이 아니라 개발이익을 적절히 환수하고 평생주택을 대량 공급하면 평생 높은 임대료 부담이 두려운 수요자들을 안심시켜 공포매수 수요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적절한 공급에 더하여 등록된 임대사업자들이 가진 백육십만 채의 비주거용 주택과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임대 또는 투자용으로 보유한 비거주용 주택 수십만 채의 주택이 주택시장에 공급되면 공급 부족 문제는 상당히 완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부 정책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정책 의지와 정책에 대한 국민 신뢰입니다. 주택 정책에 영향을 주는 고위공직자들이 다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주택가격 상승에 대한 강력한 증거이고, 이는 정책 불신을 초래하여 조그만 구멍에도 풍선 효과처럼 정책 실패를 불러옵니다. 고위공직자들의 비주거용 주택 소유를 제한하는 것은 그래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민의 권력을 대신 행사하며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주는 공직자가 주거용 등 필수 부동산 이외를 소유하는 것은 옳지 않으므로 고위공직자 주식 백지 신탁처럼 고위공직자 부동산 백지 신탁제를 도입해야 하고, 그 이전에도 고위공직자 임용이나 승진에서 투자 투기용 부동산 소유자를 배제해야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부동산으로 돈을 벌든지 위임된 권한을 행사하는 공직자로서 국민에게 봉사하든지 선택해야지 두 가지를 겸하게 하면 안 됩니다. 경기도에서는 사 급 이상 공직자들에게 주거용 외 다주택의 처분을 권고하며 인사에 고려하겠음을 사전 공지하였고 사십이 퍼센트의 다주택 공직자들이 비주거용 주택을 처분했습니다. 이번 인사에서 다주택 소유를 반영한 결과 비주거용 다주택을 처분하지 않은 공직자들은 승진하지 못했습니다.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 다주택을 보유하는 것도 권리이지만 공직자 인사에서 다주택을 감안하는 건 역시 인사권자의 재량권입니다. 투기가 아니라 건전한 노력의 결과로 부를 이뤄 부자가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어야 부강한 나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긴급대응단 정례 기자회견입니다. 부천 효플러스 요양병원에서 병상 부족으로 대기 중이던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이 삼십일 일 병원과 생활치료센터로 전원 이송을 완료했다. 임승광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응단장은 이날 정례 기자회견을 열고 병상 부족으로 대기 중인 요양병원 확진자 이송 현황에 대해 설명했다. 삼십일 일 영 시 기준 부천 효플러스 요양병원의 대기자는 다섯 명으로 삼십일 일 병원 또는 생활치료센터 등으로 이송됐다.
이날까지 효플러스 요양병원에서 이송된 확진자는 모두 백이십칠 명이며 해당 병원에 남아있는 확진자는 없다. 아울러 신규 발생한 바오로 요양병원 확진자 다섯 명은 일 일 중 경북 영주 적십자병원으로 이송될 예정이며 중수본 지원 간호인력이 긴급 투입된다. 임 단장은 처음 이 시설들이 동일 집단격리 조치된 직후에는 시설 내 환자들을 돌봐줄 의료진이 없었기에 의료인력의 긴급 투입이 필요했고 환자를 병원으로 이송시키기 위해서는 병상 확보가 시급한 상황이었다면서 다행히 중수본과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에서 의료인력을 긴급 지원해 주었고 경기도 의료원과 많은 민간 의료기관들의 협조로 병상이 확보되면서 시설 내 대기자들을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게 됐다며 감사를 표했다. 삼십일 일 영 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대비 이백이십오 명 증가한 총 일만 사천사백오십일 명으로 도내 스물다섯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일반과 중증 환자 병상을 합한 도내 의료기관 확보 병상은 총 천삼 개이며 현재 병상 가동률은 칠십칠 점 육 퍼센트인 칠백칠십팔 병상이다. 이중 중증 환자 치료 병상은 아흔일곱 개로 예순여덟 개를 사용 중이며 현재 가동률은 칠십 점 일 퍼센트다. 경기도 제삼 호부터 제십 호 등 일곱 개 일반 생활치료센터에는 삼십 일 십팔 시 기준 천삼백칠십구 명이 입소해 사십구 점 이 퍼센트 가동률을 보이며 잔여 수용 가능 인원은 천사백이십오 명이다. 제일 호 특별생활치료센터에는 마흔한 명이 입소해 잔여 수용 가능 인원 스물일곱 명이며 가동률은 육십 점 삼 퍼센트다. 삼십 일 이십일 시 기준 경기도 홈케어 시스템 운영단의 가정대기자 모니터링 누계 인원은 전일 대비 백삼십 명이 증가한 총 칠천칠백십이 명이다. 이중 병원으로 후송 조치한 인원은 총 오백이십사 명으로 전일 대비 여섯 명 증가했다.